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생겼던 사건입니다. 저는 그때 당시에 같은 반 친구 세 명과 함께 고깃집 알바를 했어요. 저를 제외한 세 명은 그 일을 먼저 시작했고 저는 가장 늦게 들어갔습니다. 처음으로 해보는 알바라 긴장하고 열심히 일을 배우려 하는데 세 명의 친구 중 A라는 친구는 계속해서 저를 무시했습니다.
야, 넌 그것도 하나 제대로 못하냐? 똑바로 좀 해. 이게 뭐가 어렵다고, 씨.
이런 식으로 알바하는 곳이나 학교에서나 면박을 주기 일쑤였습니다. 하지만 저는 소심한 성격이라 참아야만 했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A가 알바하는 오빠들과 술을 먹자고 하고 저는 싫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A는 같이 먹지 않으면 친구를 끊겠다고 협박을 해서 어쩔 수 없이 먹게 된 자리에서 술게임까지 했습니다. A가 계속해서 저를 마시게 하려고 하자 오빠들은 말렸고 A 몰래 술을 물로 바꿔주기도 했습니다. 그 이후로 A가 잠잠하다가 본인들이 오빠들한테 너무 인기가 많은 것 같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. 그 중에 B 오빠가 본인한테 집착할 정도로 좋아한다고 하던데 사실 저도 B 오빠랑 연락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오빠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하는 겁니다. 누군데? 설마 A? 뭔 소리야. 내가 좋아하는 건 너야. 내가 왜 그런 애를 좋아하겠냐? 아, 난 오빠가 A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. A 걔 알바 같이 하는 남자들한테 어장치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어. 그 이후로 오빠와 비밀 연애를 시작했었어요. 어느 날 알바하는 곳에서 마감을 하는 중에 A와 제가 바닥을 쓸다가 A가 모아둔 먼지를 실수로 밟아버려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.
야, 이게 사과한다고 끝날 일이냐? 재수없게 진짜. 야, 네가 다 치워. 나 화장 고치고 있을 테니까.
그런 태도에 저도 화가 나서 다툼이 생겼고 오빠들과 친구들이 모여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. 그러자 A는
아니, 쟤가 내가 열심히 청소하고 있는데 일부러 밟고 가고 나보고 다 청소한다고 자기는 앉아있겠다고 해서 내가 싫다고 했더니 나한테 욕하잖아. 나 무서워, 오빠.
라며 B 오빠에게 기대는 겁니다. 저는 너무 화도 나고 어이도 없었지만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있을 때 은비가 그랬을 것 같진 않은데
오빠가 은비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렇게 말해. 쟤 진짜 무서운 애야. 애들 괴롭히고. 오빠 험담까지 했다니까?
라는 말에 오빠는 피식 웃으며 야, 너 뭘 모르나 본데 나 은비랑 사귀고 있어. 근데 누구 험담을 해? 너 진짜 웃긴다. 너야말로 네 친구들 욕이란 욕은 나한테 하고 알바생들한테 돌아가면서 어장치는 거 모를 줄 알았어? 알면서도 모르고 넘어가 주려 했더만 안 되겠네. 네가 적어도 재활용되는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재활용도 안 되는 못생긴 쓰레기네. 라고 오빠 말이 끝나자마자 친구들도 A에게 그게 사실이냐며 실망했다고 하자 그 애는 화를 내며 옷도 갈아입지 않고 가게를 뛰쳐나갔습니다. 친구들도 모두 그 애 곁을 떠나고 알바생들도 그 애와 연락을 끊었다고 합니다. 저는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오빠와도 일 년째 연애 중입니다.